안녕하세요. 신림종합사회복지관 전재일 부장입니다. 오늘 공모전의 내용을 여러분들께 발표하게 되는데 제목이 사회재난에도 지속가능한 실천을 모색하는 사회복지관입니다. 이렇게 제목을 정한 이유는 이 발표 내용이 저희 신림종합사회복지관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모든 사회복지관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전국에 있는 사회복지관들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지역사회와 주민들을 위해 얼마나 수고하고 최선을 다했는지를 알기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며 충분히 자부심을 가지고 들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 코로나십구에 앞서 세 번의 감염증 사태를 경험했는데 사스, 신종플루, 메르스입니다. 이 중에서 우리에게 직접 와닿았던 감염증은 신종플루, 메르스, 그리고 지금의 코로나십구입니다. 표에서 감염자 수와 사망자 수를 보면 코로나십구가 다른 감염증에 비해 얼마나 위험하고 왜 사회재난이라고까지 이야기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감염증에 비해서 최초 발생 이후 얼마나 빠르게 심각 단계로 전환되었는지를 보면 이천이십 년 초기 우리가 얼마나 긴장했었는지를 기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각 감염증마다 사회복지시설 대응 지침이 마련되었고 그 지침에 따라서 사회복지관은 대응을 해왔습니다. 신종플루와 메르스는 빠르게 위기 단계가 종료가 되었지만 코로나십구는 지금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대응 지침을 살펴보면 감염증 확산을 막기 위한 집단 프로그램의 중단이나 휴관 조치 등을 들 수 있는데 코로나십구는 장기화되면서 중단과 휴관 조치가 오랜 시간 지속되었다는 점이 이전의 다른 감염증과의 차이라고 할 수 있고 지난 이 년여간 우리에게 많은 경험과 성찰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국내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고 점차 지역사회 감염 확산이 진행되면서 이천이십 년 이월 오일 사회복지관에 대한 첫 휴관 권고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삼일 심각 단계로 격상되면서 사회복지관 전면 운영 중단과 함께 긴급돌봄 유지 방안을 마련하라는 정부의 권고가 나왔고 최근까지 열한 차례 코로나십구 대응 지침이 마련되어서 사회복지관 운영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초기 휴관이란 단어는 사회복지관에게는 매우 부담스러운 단어였고 지역 주민에게 있어서도 사회복지관이 문을 닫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저희 복지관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많은 사회복지관들이 휴관이 아닌 비상탄력 운영을 강조하고 멈춤이 아닌 지속가능한 실천을 선택하셨을 것입니다.
저희 신림종합사회복지관의 코로나십구 대응을 도표로 그려보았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긴급돌봄 서비스를 유지하면서 점차 비접촉 대면, 안전한 대면, 포스트 코로나 준비 등을 해온 내용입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관계단절과 고립 심화를 경험하고 있는 주민들의 욕구와 사회복지관의 역할을 모색하기 위해 연구를 실시하고 또 내부 컨퍼런스를 통해 사회 재난에도 지속 가능한 실천을 모색하고자 했던 경험이 도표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다섯 가지 순서로 신림종합사회복지관 코로나십구 대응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상탄력 운영에 대한 적극적 홍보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휴관이란 단어는 사회복지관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주민들에게 전달했기에 멈추지 않고 긴급 돌봄 서비스 등 탄력 운영을 하고 있는 사회복지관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이에 이천이십 년 삼월 엠비씨 뉴스데스크를 통해서 복지관이 결코 멈추지 않고 돌봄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는 내용을 홍보했고, 이외 지역방송에 수차례 복지관의 활동 모습을 홍보했습니다. 또한 카드뉴스를 제작해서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홍보 매체를 통해 주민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격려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긴급상황 시 돌봄 서비스 유지를 위한 비상대응체계 마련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초기에는 질병에 대한 정보가 정확하지 않았고 지역사회 감염이 급속도로 증가하는 시급한 상황이었기에 정부가 내놓은 사회복지시설 대응 지침도 불충분했고 건물 방역 중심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이에 수시로 내부 소통을 통해 상황별 대응 시나리오를 준비하고 매뉴얼을 만들어서 운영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으로 복지관이 문을 닫을 수 있는 비상상황을 고려해서 긴급 돌봄 서비스는 중단 없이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대응체계를 구축했는데, 저희 복지관에서 만든 대응체계는 서울시 지역돌봄복지과에서 사회복지관 대응계획에 반영했습니다. 이는 실제로 저희 복지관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 서울 내 집단 감염으로 직원 확진자가 발생해서 복지관 전 직원이 자가격리가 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적용했는데, 저희 복지관 인근의 성민종합사회복지관과 관악구청, 동주민센터 등이 긴밀하게 협력해서 긴급 돌봄 서비스인 무료급식, 어르신 맞춤 돌봄 서비스 등이 이 주간 중단 없이 운영될 수 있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성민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직접 도시락을 포장해서 동주민센터에 배달해주면 도시락을 받으시는 어르신들께서 집 근처 동주민센터에 방문해서 도시락을 받아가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동주민센터 사회복지 공무원들이 어르신의 안부를 확인하는 등 적극적으로 활동해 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재난 상황에서의 복지관의 의미와 역할 탐색에 대한 기록과 연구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후 신속하게 대응체계 마련이 가능했던 이유 중 하나는 신종플루나 메르스 발병 시에 만들어진 지침의 영향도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는 사회복지학계, 연구기관, 협회 등에서 대응과 현황, 방향 모색을 위한 연구가 진행되었지만 실제 사회복지 현장에서의 경험 공유와 연구는 부족했습니다. 이에 신림종합사회복지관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시대 지역사회복지관의 역할 모색을 주제로 복지관 이용자와 종사자의 경험 연구와 코로나십구 시대에 맞는 실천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서 포스트 코로나 대응을 위한 복지 대상자 실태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질적 연구로 진행된 코로나십구 시대 지역사회복지관의 역할 모색 연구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역 주민에게 있어서 코로나십구의 경험은 단절, 우울, 경계, 원망, 차단 등의 감정을 느끼게 했으며 코로나십구 이전 복지관을 통해서 다양한 관계망이 지속되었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복지관에 나올 수 없게 되자 삶의 연속성이 중단되었다는 이야기를 많은 분들이 해주셨습니다. 또한 사회 경제적 수준에 따라 주민들의 관계망의 격차가 심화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그동안 주민들에게 있어서 복지관은 관계의 일상을 담았던 곳이었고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믿고 나올 수 있는 곳이 복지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원들도 코로나십구의 초기 경험은 혼란스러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과 함께 조율하면서 조금씩 사회복지 실천을 해 나가야 하고 불확실한 상황이더라도 최선의 대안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되겠다는 것을 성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 연구의 결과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일 수 있지만 지역사회복지관이 주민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필요한 곳이었는지를 확인시켜 주었고 코로나십구로 발생한 주민들의 관계망 격차 심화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동체, 주민주도의 의미와 방법론에 대한 고민과 실천이 필요하다는 것으로 도출되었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서 코로나십구 이전에 해왔던 우리의 역할이 무의미하지 않았고 본질을 잘 살펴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게 해 주었습니다. 양적 연구로는 두 가지 조사를 했으며 복지 서비스 대상자 디지털 역량 실태 조사와 코로나십구 이후 일상 변화 실태 조사를 했는데 사회복지사들이 지역에 나가서 주민들을 만나면서 경험하게 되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살펴볼 수 있었고 좀 더 지역에 나가서 지역 중심, 관계 중심의 실천을 해야겠다는 결과로 도출되었습니다. 또한 무분별한 디지털 활용이나 교육보다는 연령에 맞게 단계적으로 준비하고 실천해야겠다는 근거를 가지게 했습니다.
네 번째는 위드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 사업 방향 모색입니다. 앞서서 긴급 돌봄을 유지하고 연구를 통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것을 객관화하고 역할 모색을 해왔는데, 이를 좀 더 구체화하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 전 직원 내부 컨퍼런스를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은 사 차에 걸쳐서 진행되었지만 거의 육 개월의 시간을 걸쳐서 진행되었고, 이 과정을 통해서 코로나십구 상황에 해야 하는 사회복지관의 사업 방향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내부 컨퍼런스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포스트 코로나 중장기 전략 수립을 위한 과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내부 컨퍼런스에서는 크게 세 가지, 디지털 격차 해소, 안전지원, 생활권 중심 관계망 지원으로 중점 방향을 정해서 사업 방향을 모색하고 실천했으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실제 사업을 진행하고 좋은 결과로 도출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대의 새로운 복지 욕구 대응입니다. 코로나십구는 기존의 복지 서비스의 주요 고객인 어르신이나 저소득 가정 외에도 지역의 청년과 지역사회 소상공인에게도 큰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이에 저희 복지관에서는 청년을 위한 다양한 개입을 시도했는데, 그중 사회적 거리두기 장기화로 대면 서비스가 제한을 받았었기에 화상회의 도구인 줌을 활용한 온라인 청년축제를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진행했습니다. 저희 복지관이 주관이 되어 구성된 관악구 내 청년 네트워크인 관악 유스크루와 청년축제를 함께 기획해서 진행했고, 행사 당일 실시간으로 수백여 명의 청년들이 방문하여 다양한 이벤트 참여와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이 가진 어려움을 이해하고 또 알리고 지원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적극적으로 진행했는데, 지역 내 청년 소상공인과 결식의 우려가 있는 가정 또는 어르신을 연결하여 도시락을 지원하는 사업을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진행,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시락을 배달하는 과정은 코로나십구로 소득이 줄어든 지역 주민을 직접 선발하여 연계했습니다. 또한 오랜 기간 파트너십으로 어려움을 하-, 함께, 어려운 이웃을 함께 도왔던 지역 상점들이 코로나 장기화로 겪고 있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관악구 소상공인 안심방역 지원 사업을 직접 진행하였는데 백칠십 개소 상점의 방역 서비스를 진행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림종합사회복지관 코로나십구 대응 사례 성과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코로나십구 경험, 대한 연구와, 어, 경험 공유입니다. 지역복지관, 저희 복지관에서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두 차례에 걸쳐서 온라인 라이브 공유회를 진행했으며 실시간으로 많은 사회복지관의 동료들이 참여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 시대 지역사회복지관의 역할 모색 연구에 대한 결과를 공유했는데, 참여한 분들께서 코로나십구 시대에 정체성의 혼란이 있었는데 잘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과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었다는 피드백을 주셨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포스트 코로나를 위한 사회복지관 삼 대 기능 사업에 대한 실천 사례를 발표했는데, 주민들에게 사회복지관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사회복지관이 잘 할 수 있는 역할이 무엇인지를 공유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외부 사례 발표인데요. 저희 복지관에서는 수차례에 걸쳐 사회복지 관련 단체에 초청되어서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사례 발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사회복지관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멈추지 않고 지속가능한 실천을 하고 변화를 해왔다는 것을 알릴 수 있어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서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회재난에 대한 기록과 공유는 앞으로 다가올 또 다른 위기에 큰 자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이 사회복지관 사회재난 박람회에 소개되는 복지관들의 다양한 사례들은 지금 그리고 후에도 중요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신림종합사회복지관의 사례를 발표했는데, 코로나십구라는 사회재난 속에서도 저희 복지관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사회복지관들이 코로나십구의 상황에 민감하게 그리고 신속 유연하게 대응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를 대표해서 발표할 수 있었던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